안녕하세요. 박민수 박사입니다. 오늘은 심장이 위기일 때 보내는 골든타임 증상과 심장이 나빠질 때 보내는 구조신호 에스오에스 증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심장 발작이라는 말이 있죠. 영어로는 heart attack. 그래서 의학적인 용어로는 myocardial infarction, 심근경색인데요. 심장으로 가는 주요한 혈관들이 막혀서 심근세포가 괴사될 때, 즉 죽어갈 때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골든타임이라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생명을 살리는 황금 같은 시간이라는 거죠. 심장에 그런 어떤 증상이 있으면 최대한 빨리 삼십 분, 삼, 세 시간, 시간을 지체할 필요 없이 바로 응급실에 달려가서 빠른 조치를 해야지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절대절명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자, 심근경색일 때는 우리 가슴 통증, 흉통이 있죠. 자, 가슴이 통증인데 이 통증의 양상은 약간 압박감이 있습니다. 가득 찬 느낌이나 불편감이 있어요. 근데 제가 조금 이제 우려스러운 경우가 위식도 역류를 오래 앓는 분들이 자, 이 증상을 잘 못 느낄 수가 있습니다. 뭔가 이제 가슴에 목에 이물감이 있고 계속해서 걸려 있고 위산이 넘어온 느낌이 있다 보면 우리 가슴 쪽에 통증이 발생되었는데 그것을 그냥 위식도 역류 증상이 악화된 증상으로 생각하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래서 불행한 사태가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위식도 역류가 있으신 분들은 평소에 이 위식도 역류를 빨리 약물 치료라든지 생활습관 개선을 해서 완화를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우리 가슴 부위에는 심장, 폐, 대동맥 등의 굉장히 중요한 우리 핵심 장기들이 다 몰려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위식도 역류들은 빨리 이제 해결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근데 가슴의 통증인데, 자, 우리 심장의 어떤 통증, 심근경색은 혈관으로 이루어져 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혈관을 타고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이 통증 자체가 한 곳에 머무르지 않고 퍼진다, 즉 방사된다는 표현을 쓰는데 방사통이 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통증이나 불편감이 있으면서 팔, 등, 목, 그 다음에 턱, 가슴 쪽으로 이제 퍼지는 이제 양상이 있고요. 등을 로프로 이제 묶은 것 같은 느낌, 그 다음에 팔로 뻗치는 느낌, 그런 통증을 이제 가지고 있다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차이점이 될 것 같습니다. 가슴에 통증이 발생됐는데 굉장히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압박감을 주면서 빠개지는 듯한 통증, 그냥 뻗치는 통증이 있다고 한다면 자기가 그때는 판단하지 말고 빨리 의사의 진찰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근데 우리 몸에 어떤 혈액을 돌리는 가장 중요한 기관이기 때문에 호흡곤란이나 어지럼증 등이 같이 이렇게 동반이 되겠죠. 혈액순환이 되지 않는 문제이죠. 호흡곤란과 가슴 통증이 같이 있으면 심근경색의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 물론 이제 기흉이 있때도 그럴 수 있습니다. 폐의 어떤, 어, 기포가 터지면서 폐가 이렇게 움직이지 못할 때도 이제 가슴 통증이 있으면서 호흡곤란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럴 때는 한쪽 폐에 조금 국한된 느낌, 가슴이 국한된 느낌이라는 것이 이제 기흉의 어떤 통증이라고 한다면, 우리 심장, 심근경색 같은 경우는 좀 뻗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약간 그런 차별점을 가지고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통증의 양상이 훨씬 더 심각하고 우리 몸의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머리가 어지럽고 텅 빈 것 같은 느낌, 그럼 전신 증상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날 수가 있죠. 그리고 구토와 구역질, 식은땀이 같이 동반될 수가 있고 소화가 안 되고 체한 느낌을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근데 우리가 또 주의해야 될 게, 당뇨를 오래 앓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신경 쪽에 이제 변성이 있기 때문에 가슴의 통증이 소화불량, 소화가 안 되는 느낌처럼 이렇게 오시는 분도 가끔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뇨를 오래 앓으시는 분들이 그냥 소화가 안 되는 증상이 있을 때, 근데 이전과 다르게 굉장히 기분 나쁘게 소화가 안 된다든지 가슴에 또 불편감이 있다고 한다면 그게 소화불량이라고 그냥 치부하지 말고 혹시 심장 관련된 응급상황, 골든타임 신호가 아닌지를 반드시 이렇게 어, 체크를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심장이 나빠지는 초기에 나에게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 그러니까 심장이 이제 점점 나빠지고 있으니까 당신이 미리미리 대처해서 심장을 보호하고 심장이 나빠질 수 있는 원인들을 빨리 개선시키라고 이제 보내는 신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심장이 초응급일 때는 골든타임 신호. 심장이 서서히 나빠지면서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을 것을 미리 얘기를 하는 것. 그것을 에스오에스 구조 신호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은데요. 심장은 우리 혈액순환으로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하죠. 그리고 폐와 굉장히 긴밀하게 연관이 되어 있고 혈관을 통해서 우리 몸에 어떤 작용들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해한다면 심장이 서서히 나빠질 때 우리 몸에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를 반드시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데, 먼저 자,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산소가 공급이 안 되겠죠. 산소 부족 증상이 있습니다. 산소 부족 증상이 있을 때 먼저 나타나는 증상이 피로한 겁니다. 쉽게 지치고 피곤하며 오래 일하지 못하는 증상이죠. 몸에서 이 정도 산소를 요구하는데 그 요구량을 맞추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활동 능력이 감소가 됩니다. 쉽게 피곤해지고 숨이 찼어. 이전과 같은 활동을 해도 더 피곤한 거죠.
그래서 이전에 비해서 너무 피곤하고 그다음에 같은 활동을 했을 때도 숨이 차다고 한다면 반드시 심장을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자, 혈액순환이 돼야 되죠. 혈액이 돌아야 되는데 이 혈액순환을 시키는 가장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 산소를 공급하는 거죠. 이 산소를 받는 기관이 또 폐잖아요. 폐하고 그래서 심장은 연결되어 있는 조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혈액순환이 안 돼서 우리가 원하는 부분까지 혈액을 보내지 못한다. 그리고 간 혈액이 다시 회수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몸 곳곳에 수분이 쌓이는 증상, 즉 수분이 울혈되는 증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심장이 정체가 돼 심실 충만 압력이 높아지죠. 특히 우리 몸으로 피를 보내는 좌심실 쪽에 압력이 높아지면 폐에서 들어오는 혈액이 잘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폐 쪽에 울혈, 폐 쪽에 혈액의 정체가 일어나게 됩니다. 폐 쪽에 물이 차면서 나타나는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죠. 기침을 한다든지 쌕쌕거린다든지 호흡곤란의 증세, 즉 폐 쪽에 기능이 떨어지는 증상들을 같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 이제 심장 기능이 떨어져 가지고 혈액을 잘 돌리지 못하게 되면 심장에서 혈액이 쌓이겠죠. 그리고 혈액이 쌓이게 되면 심장으로 가는 어떤 교통이 정체화되기 때문에 우리 몸 곳곳에 부종이 생기게 되는데요. 특히 부종이 많이 생기는 부위 중에 하나가 말초죠. 발목, 다리 허벅지, 그리고 복부까지도 어, 부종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체중이 증가됩니다. 그리고 유효한 혈액량이 감소되기 때문에 소변량은 감소가 되겠죠. 그래서 소변량이 감소되면서 우리 몸이 부종이 된다면 심장의 기능이 떨어진 것이라고 생각해야 되고요. 특히 누웠을 때 호흡곤란이 있다고 한다면 심장이 굉장히 어떤 기능이 떨어지면서 폐하고 같이 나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밤에 잠을 잘 때 심장으로 피가 많이 돌아오죠. 그래서 돌아온 피 때문에 우리 아까 그 혈액순환이 안 되다 보면 폐 충혈이 발생해서 특히 누웠을 때 호흡곤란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호흡곤란이 발생하는 순서를 보시면 심장이 나빠졌을 때 처음에는 운동 시에 호흡곤란이 있고요. 두 번째는 누웠을 때 호흡곤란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것이 점점 진행되다 보면 자다가도 호흡곤란 때문에 자꾸 깨는 그런 증상을 야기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전반적으로 제가 아까 소변량이 감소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낮 동안 이제 다리, 이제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다 보니까 다리 쪽에 몰려있던 혈액이 누워있으면 심장으로 이렇게 돌아오게 되겠죠. 심장으로 돌아와서 다시 콩팥 쪽으로 배출하다 보니까 밤에 자꾸 소변을 보는 증상을 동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변량의 감소와 더불어서 야간뇨가 있다면 심장의 기능이 떨어질 때 초기에 보내는 증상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이제 담당 주치의와 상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심장에 관련된 정밀 검사들을 반드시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심전도도 찍어보시고 심초음파 검사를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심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거는 쓰리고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잘 조절하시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질병을 먼저 조절해야 되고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조절하는 것과 더불어서 우리 몸의 심장에 가장 부담을 많이 주는 게 허리 쪽에 있는 내장 지방이죠. 그래 허리 둘레를 적정 범위 내로 줄이기 위해서 노력하셔야 됩니다. 우리 혈액이 순환되려면 우리가 몸을 자꾸 움직여야 되거든요. 숨차고 땀나는 운동을 규칙적으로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일주일에 삼 회 이상, 그리고 한 번에 삼십 분 이상은 숨차고 땀난 운동 반드시 해주시는 게 중-, 중요할 것 같고요. 식이도 굉장히 중요하죠. 혈관의 부담을 줄여줘야 되기 때문에 싱겁게 드시는 게 중요하고요. 질긴 음식, 즉 섬유질 섭취를 통해서 콜레스테롤 섭취를 낮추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단백질을 또 풍부하게 또 섭취를 해서 근육량을 늘려줘야지 우리가 혈액순환이 좀 더 원활하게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심장이 또 제일 싫어하는 거는 두 가지죠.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입니다. 잠을 좀 더 풍부하게 잘 주무셔야 됩니다. 하루 일곱 시간은 반드시 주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줄이는 생각 중지 훈련, 그 다음에 운동을 통해서 머리를 비우는 것들을 규칙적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것만 사십 회 이상 하면 심장병에 걸릴 확률이 구십육 퍼센트 줄어든다. 과연 뭘까요? 바로 푸시업. 자, 팔굽혀펴기입니다. 우리가 미국 하버드대 연구팀이 소방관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는데요. 십 년간 추적조사를 한 결과 푸시업을 사십 회 이상 할 수 있는 사람은 십 회 이하로 할 수 있는 사람보다 뇌졸중이나 심장마비와 같은 심혈관 질환, 그 다음에 동맥경화증 발병 위험이 구십육 퍼센트나 더 낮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구기간 동안에 총 서른일곱 명이 심혈관 질환에 걸렸는데 이 중 사십 회 이상 푸시업을 한 사람은 단 한 명밖에 없고 나머지가 그 서른여섯 명은 푸시업을 사십 회를 못한 사람들과 했으니까 우리 상체 근육이 우리 심장을 지켜주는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 바로 우리 가슴 근육, 팔 근육이 우리 심장의 수호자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푸시업을 꼭 땅바닥에 대고 해야 된다, 그렇게 강박관념을 가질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벽, 그 다음에 책상, 벽에 대고 하셔도 되고요. 일하시다가 싱크대 그쪽에 대고도 이렇게 끊임없이 상체 근육을 이렇게 발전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하루에 한 이삼십 개씩 틈날 때마다 하면서 하루에 한 이삼백 개 정도를 채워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강의를 마치면서 심장을 돕는 가장 중요한 행동 중에 하나, 제가 원칙으로 가지고 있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손 틀고 잼잼. 그리고 발도 이렇게 같이 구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심장 우리 몸이 움직일 때 가장 든든하게 생각하거든요. 끊임없이 이렇게 몸을 움직여주고 스트레칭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심장이 초응급 상황일 때 보내는 골든타임 신호와 그 다음 심장이 서서히 나빠지고 있을 때 나를 빨리 구하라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이 신호들을 놓치지 않고 잘 알아차려서 심장을 우리 평생 동반자로 잘 이렇게 보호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